안녕하세요. 유카TV 야왕자입니다. 장미가 이쁘게 핀 5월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장미향을 매우 좋아하는데요. 벤볼릭에는 장미향이 없어서 조금 아쉽더라고요. 이렇게 날이 더워질 때는 상쾌한 향이 기분을 좋게 해주는데요. 그래서 제가 요번에 선택한 건 벤볼릭의 레몬 라벤더입니다. 향을 맡아보니까 약간 유자향과 흡사한 향기가 납니다. 그래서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. 덮개를 열어주고요. 레몬 라벤더 석고를 넣어줍니다. 석고를 열어보니까 라벤더 향이 좀 강하게 나네요. 그리고 아로마 오일을 한 5방울 정도 떨어뜨려 보겠습니다. 네. 설치하는 방법은 기존에 설치가 돼 있었기 때문에 그냥 본체를 탈거를 해주시고 새로운 걸 그냥 다 이렇게 교체해 주시면 간단하게 레몬 라벤더 향기로 차 안의 향기를 바꾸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벤볼릭에서 저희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를 지원해 주게 되었습니다. 구독자 중에 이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참여했습니다 라고 써주시고 네이버 폼 작성해 주시면 벤볼릭 방향제를 5분에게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야왕자였습니다.